서부지법 난동 사태 배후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. 특검 수사에서 대통령실 행정관이 극우 유튜버 신혜식 씨와 난동 직전 및 직후에 여러 차례 통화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심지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를 변호하고 있는 석동현 변호사까지 신 씨와 직접 연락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. 신 씨 증언에 따르면 대통령실과 석 변호사 등으로부터 집회를 열어달라는 요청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극우 세력을 정치 깡패로 동원한 정황입니다. 서부지법 폭동은 더 이상 우연히 벌어진 일로 볼 수 없습니다. 헌정 질서를 뒤흔들기 위해 계획된 법치 쿠데타였습니다. 의혹이 사실이라면 내란 속에 윤석열을 비호하기 위해 극우 돌격대를 앞세워 법원을 포위한 정치 테러 그 자체입니다. 사법부를 위협하고 국민을 기만하고 헌법을 유린한 이 음모의 배후가 누구인지 낱낱이 밝혀내야 합니다. 특검은 대한민국의 법치와 민주주의가 더 이상 특정 세력의 은폐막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모든 수사력을 총동원해 진실을 낱낱이 밝혀내주길 바랍니다.